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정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지 아니라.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교회가 가장 혹독한 핍박을 받던 로마의 네로 황제 당시에 하나님 앞에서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의 백성이었지만 세상에서는 나그네요 핍박받는 이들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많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성도들의 산 소망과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베드로는 핍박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핍박의 시대에 아버지로서, 아내로서, 자식으로서 또는 사회의 일원으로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가를 구체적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난과 핍박의 시대에 예수 믿는 가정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아내와 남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주체는 남편과 아내입니다. 오늘 본문은 가장 친밀한 관계, 가정이라는 영역으로 일 절에서 육 절은 아내들에게 명령하고 있고 칠 절은 남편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내들에게 주어진 명령으로 일 절에서 이 절은 아내들에 대한 명령이고 삼 절에서 사 절은 그 명령을 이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며 오 절에서 육 절은 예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칠 절은 남편에 대한 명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아내의 순종과 남편의 배려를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에 대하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먼저 아내들이 남편을 대하는 자세와 두 번째로는 남편들이 아내에 대한 마음의 자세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내들이 남편을 대하는 자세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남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실제적인 도움은 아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내들을 각 가정으로 보내시면서 돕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겉으로는 <clears throat> 남편 중심적으로 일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도 남편은 아내 없이는 못 삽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도 아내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남편의 이름이 빛날 수 있도록 소중한 일을 하는 존재가 바로 아내입니다. 가정에서 아내만 믿는 경우 남편과 자녀가 믿음 생활을 잘 하도록 도와야 하며 남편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항상 나는 이 가정에 파송된 선교사이다 라는 의식을 가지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내의 선한 행위로 온 가족이 구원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먼저 아내들이 남편을 대하는 자세에 대하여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권면합니다. 일 절에 아내들아 이와 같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접속사 이와 같이는 어제 본문의 내용으로 사환들, 노예들에게 어떤 주인이든지 순종할 것을 권면한 것과 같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셨음을 언급하며 종이 주인에게 순종한 같이 아내들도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현재의 삶의 자리로 부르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모든 믿는 자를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셨으니 아내는 남편이 믿든 믿지 않든 간에 순종하라고 합니다. 그 순종의 궁극적 목적이 남편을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는 아내들이 스스로의 종교를 선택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종교를 수도종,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사회적 분위기였습니다. 아내들이 주도적으로 기독교 신앙에 귀의한다는 것 자체가 남편을 거역하고 순종하지 않는 행위였습니다. 이런 까닭에 베드로는 부부 사이에 긴장을 해소하고 믿지 않는 남편의 적대감을 늘어뜨릴 목적으로 순종하라고 권면하며 말보다 아내의 순종하는 행실을 통해 믿지 않는 남편을 구원하고 말씀이 안 통하는 남편에게는 행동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을 주며 말씀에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행실로 그리스도를 증거하여 남편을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믿는 아내는 가정에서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부르심을 입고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진 복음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아내의 행실을 통해 믿지 않는 남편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제사장적 사명과 하나님의 대사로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을 보여줘야 하는 특권이 또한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특권과 사명은 귀로 들려주는 복음이 아니라 눈으로 보여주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아내들의 경건하고 순결한 행실을 통하여 전하여지는데, 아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삶 속에 경건한 행실을 행하며 일상 가운데서 고람대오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남편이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 문화는 남자와 여자들 모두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방탕하고 문란했습니다. 로마는 에트루리아 문명을 이어받았는데 남자들은 모든 여인을 공유한다는 법이 있었습니다. 나의 아내, 남의 아내라는 구별 없었기 때문에 에트루리아에서는 여인이 낳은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분명치 않았으므로 아내가 낳은 자식이 남의 자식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어서 아이가 자기와 닮지 않으면 남의 자식으로 여겨 죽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문란한 생활을 했던 것과 달리 그리스도인 아내들은 순수하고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정절을 지키며 정결한 생활을 했기에 로마의 귀족들은 행실이 정결한 믿는 처녀를 최고의 아내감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아내들의 행실과 순종으로 남편이 구원받게 하였습니다. 또한 아내들에게 겉모습을 꾸미는 것보다 마음을 온유하게 가꾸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베드로 사도는 외모를 단장하는 세 종류, 곧 머리를 꾸미는 것, 금을 비롯한 장신구를 착용하는 것, 아름다운 옷을 입는 것을 소개하면서 이처럼 외모를 꾸미는 단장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속사람의 인품을 가꾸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결한 행실을 보여주라고 합니다. 불신자들이 볼 수 있는 모습은 예배하고 있는 종교적인 모습이 아니라 일상생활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인격과 성품을 갖추어 믿지 않는 남편들이 어떤 모습으로 아내를 격동시킬지라도 일체의 온유함과 평안함으로 자신을 단장하여 매사에 동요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서 남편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값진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몸과 마음은 신기하게도 함께 움직입니다. 세상에서 오는 다양한 스트레스와 힘들 것들이 있지만 부부가 서로의 연약한 부분을 돌보고 힘을 줄 때 가정은 정말 쉼과 안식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고 연약했던 부분도 치유가 되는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부부끼리 고맙다는 인사와 미안하다는 말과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며 자기 마음의 진실을 자주 표현하고 실제적으로도 배우자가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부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내들의 이러한 언어들과 섬김의 손길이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아내의 삶을 지켜보는 남편을 감화시켜 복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원동력을 심어주는 오늘 하루의 시간이 되고 복음을 위해 기쁨으로 남편에게 순종하는 아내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남편들이 아내에 대한 마음의 자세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당시 로마의 가장들은 아내를 소유물로 취급하여 함부로 다루며 데리고 살거나 버리거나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믿음의 남편들에게 사회적 통념에 의하여 아내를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아내를 대하라고 권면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남편들에게 주는 지침을 지식을 따라 아내와 함께 하라고 합니다. 여기에서의 지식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의미합니다. 이 지식은 먼저 구체적으로 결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부부관계를 이루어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결혼은 세상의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도입니다. 따라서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함과 같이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존귀한 존재로 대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하게 여기라고 합니다. 아내들이 남편들보다 신체적, 정서적으로 연약함으로 남편의 세심한 관심과 도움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아내를 남편보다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남편도 연약하다는 것이 이미 전제되어 있습니다. 서로가 연약한 그릇인 만큼 조심하되 특히 남편은 아내를 함부로 대하지 말고 말 한마디라도 조심스럽게 해야 한다는 권면입니다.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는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의 구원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에 남편과 아내 사이에 어떤 차별도 없으며 동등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일 세기에서는 획기적인 생각의 변화로 당시 여성들은 모든 면에서 남성과 비교되지 않을 만큼 열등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남편과 아내를 차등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존귀한 존재로 여겨야 하는 목적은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남편과 아내는 가장 기본적인 관계로 남편이 아내를 존귀하게 여기지 않고 멸시하고 일상의 근본이 되는 관계가 뒤틀려 있다면 그 내면도 황폐화되어 있어 기도가 잘 될 리 없고 자기 아내조차 멸시하는 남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과 소통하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어야 하는데 그 저변에 아내와의 원만한 관계가 있어야 함을 기억하라는 권면입니다. 서로가 먼저 낮아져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서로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서로의 구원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감당하며 가장 기본적인 관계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 나아갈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어 부부가 되는 큰 목적 중 하나는 부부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비전을 함께 받고 이루어 간다는 것과 부부는 서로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돌봄을 받고 돌보아주는 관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서로가 완벽하지 않음을 인정하고 서로가 연약하기에 배우자의 연약함을 공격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감싸주고 용납해주며 기다리는 훈련이 필요하며 배우자를 향한 칭찬 한마디는 배우자를 살맛나게 하기도 하고 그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힘을 갖게도 합니다. 반대로 배우자의 비난은 상대 배우자를 위축하게 하고 관계까지 멀어지게 하기 때문에 부부는 서로 돕는 배필이 되어야 합니다. 부부의 사랑으로 남편은 아내에게 인정받고 존중받아야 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보호와 사랑과 배려를 받으며 남편의 믿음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보여주는 행실이 있는 아름다운 부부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먼저 아내들이 남편을 대하는 자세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행실로 믿지 않는 남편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들이 아내에 대한 마음의 자세는 아내를 배려하고 보호해야 하며 상처받지 않도록 귀중히 여겨야 하며 동시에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지도록 섬겨주어야 합니다. 또한 아내를 사랑하고 섬길 때에 기도의 문이 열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부부가 서로를 향한 건강한 영적 존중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은총과 영적 소통의 축복의 창을 활짝 열어가며 서로를 향해 존중의 말을 선포하며 사랑의 말을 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부부가 존중과 사랑으로 섬기는 것은 부부로서 은총을 받는 키이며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늘 하루 부부의 사랑과 순종과 배려로 가정이 행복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신앙과 행복의 유산을 남겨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는 아름다운 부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가장 친밀한 관계, 가정의 부부관계 속에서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하여 믿지 않는 남편이 구원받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남편은 아내의 연약함을 알고 배려하고 사랑으로 섬겨주며 그리스도 안에서 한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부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혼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인정하고 서로에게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겸손한 자세로 서로를 섬기는 부부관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일생에 기도가 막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